이 뛰어가면 돼. 뛰어가, 이렇게. 뛰어가. 어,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한 명씩. 아직 기다려봐. 야, 이거, 이거, 쉬지 마라, 카메라. 아니, 아니, 불 한 번 사야 돼.
상화야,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여기서. 아니. 이리 와! 상화야! 상화야!
아, 타는 척해, 타는 척해. 야, 빨리 와. 와, 무서워, 나 진짜. 와, 너무 싫어.
이 영상은 지나친 사투리와 아재력이 난무하니 시청에 주의 바랍니다.
자, 이제 또 오랜만에 찍어야지 또. 이거 언제 편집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밥을 뭐 먹, 순대, 순대국밥 먹을래?
가자, 어디로 갈까? 저 시장통?
어.
그거 말고.
너 뭐, 뭐 먹고 싶은데?
아, 나 그, 그, 순, 시장통 순대국밥은 유명하잖아.
어.
나는 좀 별로 안 맞던 것 같더라고.
그래? 아직은 계속 투자 단계구만.
맞아. 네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 돈 좀 만지네 하는 수준 가려면 멀었어.
또 죽록정사 왔습니다. 애연루. 여기가 큰 방, 여기가 애연루인가? 여기 것 같은데? 오, 여기도, 여기도 이쁘다, 여기도.
사랑채고 있고 여기다 애연으로 있다.
맞네, 맞아. 맞아. 어.
오, 오.
좀 이따 다섯 명의 산행을 위해서 빗잔 하나 피고. 아, 이렇게 펴지는 거구나. 그냥 집을 구경하겠어. 아, 집이 진짜, 이게 거실. 방 하나 있고, 여기는 미니 주방이고, 미니 주방이 좀 작네. 쭉쭉쭉 오면, 음, 여기 화장실 있고, 일로 가면은, 여기에 화장실 하나 더 있고, 방 하나 더 있고, 여기는 방 겸, 와, 여기는 뭐, 차 먹고 하는 다실 같은 느낌? 여기 이불이랑 잔뜩 있고. 근데 여기로 나가면, 여기 나가면 여기가 이제 바베큐도 해먹고, 화로도 해먹는데, 바깥으로 보이는 풍경. 여기 앞에가 사랑채고, 지금 저 건너편에서 한옥 공사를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어, 살짝의 소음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그것만 없으면 조용하다. 그리고 바로 여기 도로 옆이 있는 집이 아니라서 마을 안쪽으로 들어와서 있는 집이라서 되게 조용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예엔루 말고 여기는 사랑채.
여기서, 여기도 이제 사랑채 쓸 수 있는 야외 바베큐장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집주인 뭐 아버님이 사시는 집이라고 한 것 같고, 어, 여기 세탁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렇게 풀장 같이, 여기는 한겨울에 쓸 수 있겠다. 오만 원. 어, 뒤에 툇마루 이렇게, 여기는 아궁이가 있는데 이거는 쓰는 건지 모르겠고, 좋네, 좋아. 아우, 너무 좋은데 이게?
우리 저녁을 여기서 먹어야겠구만.
어. 아니, 고기 좀 밖에 구워 먹어야지. 불판이 없어.
아니, 꺼서 꺼져 들어와.
아, 사과 복불복, 복불복. 복불복. 진호 고기. 상어 머리, 머리 뭐냐?
야, 상화 머리 비싼 데서 한 거야.
상어 신세대다.
상화 머리 비싼 데서 한 거야.
씨.
가르마 파마 몰라?
그러니까. 저기 똑같은 거 사, 하나 사오면 되지, 이렇게.
어, 그렇지.
똑같은, 똑같은 거.
우리, 우리 햄스터는 자연사했어.
비슷하게 생긴 거.
아?
그래서 오래 키웠어.
오래 키웠구만.
이 년 키웠어.
오.
그랬더니 어느 날 아침에 갔더니 얘가 죽어있더라.
그런 게 제일 좋아.
아니, 그러니까 소, 솔직히 좀, 아, 아, 처음에는 좀 슬펐거든?
응.
근데 묻어지면서, 아, 이제 끝났다. <laughs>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다시는 안 키운다.
그러지.
내가.
그러지, 끝났지.
다 그, 해놓으니라.
얼마 없나?
등산복 갖고 왔어? 등산, 어.
아니, 이게, 이게 증상
잘했어. 와, 사람 봐라. 뭐, 먹을 거야? 간단해? 어, 먹자. 어? 먹을게.
소주 한잔 혀? 아이씨.
덜 익었어.
난 다 익었어. 완벽해.
지, 기대가 높다.
왕뚜껑도 익었을 것 같은데? 면이 얇아서. 야, 먹고 가는 게 아니라 갔다 와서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괜찮아. 갔다 오면 저녁 먹어야지.
갔다 와서 또 먹어도 돼?
응.
주변에 어떻게 있었는지 몰, 모르겠어.
몰라, 짜증났어.
그래서 이 새끼는 존나 전민처럼 잘 먹는다.
야, 서민이라고 해줘라.
그래. 응. 아니, 전민보다 아래.
서민보다 서민. 서, 아니, 연명하네.
더 아래.
못 사.
해봐. 빵빵해, 빵빵 해야지. 빵, 빵.
아, 겁나 빨리.
아, 날이 좋으니까 잘 받는다.
아니, 해, 해도 안 뜨고 날씨 진짜 끝내주네.
어, 어.
누가 이렇게 태기를 하였는고.
그러니까. 좋기 처음이지?
작년, 작년 가을에 샀는데 한 번도 못 입고 지금.
<laughs> 야, 뭐, 뭐요, 이거 거의 일 년 다 돼가는데?
야, 계절이 세, 계절이 세 번 지나버렸어.
야, 이건 중고품이지, 이제는.
아, 진짜 좋다, 이거. 시원하냐?
아니,
들어가지 않았어, 이 새끼야.
이렇게 하는 거요.
진짜 시원하다. 아, 여기, 여기가 마지막 고, 고문이야.
아.
여기 올라가면 노고단 대피소야, 이제.
아이고, 씨.
맞아.
아이고, 씨. 대피소지 또 정상은 아니잖아.
아마.
얼른 와.
아니, 아니, 고민하는 거야?
아.
야, 계산하지 말고, 아이씨. 패배, 진짜.
원래 그런 거 안 보는 거야. 아, 오늘 진짜 화면 깨끗하게 나온다. 날 좋아서.
아, 그냥, 그냥 걸어서 이 킬로미터도 힘든데 올라가서 이 킬로미터라고?
가두리 안에다가 밑에 그물이 쳐져서 이제 거기 시간 되면 와서 고기를 풀어, 거기.
너무
바다 자대가.
에이씨.
다시 제주도가 오버랩 되는.
야, 너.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우리 하지마. 우리 한, 몇 시간, 몇, 한 삼십 분, 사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온 것 같은데?
대피소? 아, 여기 새로 졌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새로 졌어. 원래 없었어.
아, 이쪽에밖에 없었어, 이렇게.
여기도 다 이것도 정비 다 했, 했네 보니까.
엄청 커졌네.
어, 신청하면 여기 잘 수 있어.
예, 예약해야 돼, 여기서.
근데 여기는 사실은 많이 자는 데는 아니야.
맞아. 코스상 새로 생긴 노고단 대피소.
어, 코스.
어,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어, 강천산 가면 천지 빽가래줘.
강천산 다람쥐는 절도도 하더라. 음식물 싸운 거 풀어가지고 다 물고 가더라.
음, 오, 모토강 같은. 모토가나 봐? 이렇게 생겼네.
가서 놀다 올게. 안 돼, 늦게 안 했잖아. 아, 아빠도 맨날 나가 놀잖아. 나는, 나는 안 돼. 아빠는 되고 해. 나는 안 돼.
음, 그, 몇 회 지나면 성공이 돼야 돼. 이제.
네 시까지.
저희 여기 다섯 명 예약.
알았어?
네 시까지.
엄마네.
아따, 노고단 오랜만에 온다.
나도 몇 년 만에 왔다.
음, 여기가 끝이다. 진짜 끝이다. 기가 막히다, 진짜 기가 막혀. 여기서 진짜 날씨 좋으면 남해안까지 보여.
아, 아,
진짜 너무, 너무 안 보여.
하, 그 이 정도는 뭐.
양호, 양호, 양호.
아, 아우, 시원해. 우리 한, 한 시간 얼마나 걸렸어?
한 시간 좀 넘게 걸렸지?
거짓말하네.
진짜야, 무슨 상관이 보여.
아니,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우리 저기,
날씨 좋아.
거짓말하지 마.
아니, 우리 완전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여기 남해도 보여, 여기서.
거짓말하지 마.
애초에 믿을 생각이 없구만, 그냥.
이거 봐, 죽방을 날려보라니까.
야, 임마, 강천산, 강천산에서 폭포에도 전설 있어.
강천산이 폭포가 어딨어?
그거 모터로 올린 거 있잖아.
어,
그건 다 모터지.
모터로 한 거 있잖아. 거기 전설 있다니까.
병, 거기 병풍폭포?
폭포. 은성이 가끔 막히면 올라가, 거기.
야, 은성이, 은성이가 스토리텔링 하는 거야.
나뭇잎 막히면 <laughs> 뚫어 뚫어줘야 돼.
막 올라가. 거기 뚫어져 가요.
너무 시원해. 그때 우리 내려오다가 나무 쓰러진 거 봐갖고 얘기했잖아, 이은성한테 나무 치우라고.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때 뭐 아까 우리 그 한라산 간다고 연습 한번 한다고 갔잖아.
어, 나 맞아.
야, 강천산에 대한 힘을 다 뺐구만, 봉제.
아, 끝나, 나 끝나버렸어.
자, 우리 전진로 가는 게 아니었어.
아 근데 처음에 선거를 잘했는데 약간 지구력이 없더라고.
야, 앞에 밑밥은 뭐하러 가, 씨. 어차피 후려 갈 거면서.
나한테 안 되더라고.
비 올 것 같다.
근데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아, 이런 게.
봐봐, 여기 온다 그랬는데.
구름이 색깔이.
여기는 쉬시러 갔으니까.
가다가 비 맞으면 감기 올
<laughs>
그러니까 주식처럼.
틀딱은 무슨 뜻인데? 아, 틀리딱 간다고. 틀, 아, 나 틀딱이 그 얘기했어. 올라갈 때 한 사십 분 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갱신형 카트라이더
네, 그런 생각도 해보거든. 하, 좀만 내가 그냥 바깥 활동 좋아하고 하면은 순창에다가 그냥 한 삼공사공 산악회나 만들까. 근데 그냥 생각만 하는데, 아, 너무 귀찮을 것 같아.
사람이 많이 올까?
아니, 그래도 막상 하면은 또 그래도 몇 명 있을 것 같아. 소규모로 하면 되지. 회장님, 총무님 요땅 하지 말고. <laughs> 그래도 그냥 소규모로 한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 하면 재밌지 않을까. 그 생각은 생각만 하고 생각만.
나 라면만 안 먹을 것인데.
아니요, 나는 먹을
너 라면 먹어서 이만큼 먹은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안 먹으면 방송
어.
도착 이타시마스.
맛집 찾고 있어.
아, 그래.
<laughs>
만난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
빠밤 빠밤.
야, 산채전이랑 나 처음, 처음 먹어본다.
그러니까 참 그래서 상화가 시키자고 하더라고.
음.
받으시오, 받으시오. 야야, 밥 들어왔다.
여기 찍으면 돼. 자, 짠.
아우.
달달하네.
맞나.
맛있어. 음.
맛있어. 완전 동양식인데? 완전히 걸렸다.
아저씨도 취미야.
완전, 완전, 아따, 이거. 왕건이다, 왕건이.
왕건이다, 왕건이.
왕건이다. 어, 왕건이다.
승현이도 하나 줘야지, 왕건이. 아, 뜨거, 이씨.
뛰면서 혼자만 하는 거. 에이,
<laughs> 특이지.
음.
아저씨 특.
너 오늘 운전 잘하니? 안 그래, 일단.
자, 맛있냐? 얼마네?
난 아직 어린 것 같아. 버섯의 맛을 알기에는 아직 아직 어린, 어린 맛이.
그 건강한 맛있는 맛이 있어.
음.
버섯 향?
채수의 맛이구나, 채수의 맛.
근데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안 먹지.
이거 그냥 솔직히 말해서 버섯 끓여 먹는 정도 아니야.
음.
우리는 고기 먹으러 가지.
그렇지, 내 돈으로 사 먹으면 안 먹지. 근데 요럴 때는 또 먹지, 또. 확실히. 아우, 자, 하나로마트 장 보러 와슈. 오, 수박.
이거.
야, 시골집 놀러 온 사람들 같다. 저녁 먹고 와서 다 함께 삥빵빵 보는.
야, 우리도 저런 게임 준비해야 돼.
응, 소세지 좋아하네.
누나 고기 좋아해. 누나 소세지 한입 먹을래? 야, 성우 얼굴이 초췌해졌다.
모닝커피와 떡.
개 있디?
응, 두 마리 있어, 여기.
그래? 아, 참, 아, 있구나, 이 새끼 저거. 둘이 남매요? 형제요? 자매요? 순하다, 순해. 살이 그냥 디룩디룩 쪄갖고, 이? 이?
좀 조그만 그
얘가 옛날에 무슨
그냥 말은 그렇게 나 죽이고 싶은 느낌인데?
어. 아니, 상이랑 개명이가 니를 재롱 보면서 좋아할 거어. 걔네들 니를 앞에 앉았나, 뒤에 앉았, 뒤에 앉았지?
왜? 아니, 우리 맨 앞에 앉았고 우리 뒤에가 개명이랑
응.
맞아, 맞아. 그랬어.
성이랑 그래서 그랬어.
살짝, 살짝 제주도 느낌 나지 않아?
어, 제주 느낌, 제주 느낌 나. 이렇게 보면 또 아저씨 같지 않네, 다들. 여기 길이 되게 이쁘다. 주부가든 아침 백반 환영.
이거 왕고 아니야?
아니, 팔등! 어, 팔등. 야, 저기 말이 이상해. 왕부, 왕부면 팔등! 팔등! 팔등에 팔등!
아니야?
이러고.
아니야. 괜찮냐?
어, 팔등 그렇게 해야 돼.
아니.
지금 나이도 계속 없으니까.
나이가 있으면 연세가 있으니까 나오시는 건데, 그래도 그게 훨씬 나을 거야.
아니, 회사 전화했으니까 나오고.
회사 직급은 없어, 이제. 이제 대리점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버릴 거 버리고, 이거 사- 뭐, 가져갈 사람 가져가.
그러니까. 거기 이제 안 되면 이제 불러요.
아니. 손이 들어가게 해놔야지. 이게 얘가 배터리인데.
어.
상구 니꼴 안 되디?
내 걸로 안 돼.
됐냐?
몇 번 했는데.
아직 기다려봐.
이 차 좀 이상해, 구조가.
해봐.
불러요. 오, 야, 승현이!
오!
야, 야,
오만 원, 오만 원.
야, 오만 원 줘.
야, 승현이 거 좋네.
이거 뛰어가면 돼. 뛰어가, 이렇게. 뛰어가. 어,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한 명씩. 아직 기다려봐. 야, 이거, 이거 치지 마라, 카메라에. 아니, 아니, 줄 한 번 서야 돼.
상화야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야? 불러야지 거기서. 아니.
이리 와!
상화야!
상화야!
아니 바닥이 미끄러서 너무 더워 보여.
눈부시다.
잔디 깔은
십 초, 십 초.
그래, 얘가 더 만만치 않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이거 동영상이었고.
뭐요? 야,
구례 짚라인 파크 왔어요. 수고해주신 이승현 기사님께 박수. 나 근데 뛸 때 그냥 어.
내가 맨 마지막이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그래요.
내가 세 번째
이제 또 넘어가 또
차로 가면 돼. 타, 타는 척해, 타는 척해.
야, 빨리 와.
자.
시원이요?
아, 야, 기가 막히게 시원해.
시원하지. 야, 아직까지 냉장고에 있었는데.
지리산 노고단 골라.
자, 여기 주차장이고 여기서 셔틀을 타고 쭉 올라가서 모노레일 타는 데를 갑니다. 그래서 모노레일을 타고 칠백팔십오 미터로 올라가서 치조봉 육백 미터 저기 정상에서 스카이런을 일 킬로미터를 타고 내려옵니다.
천 미터면 일 킬로미터란 얘기야?
몇 분 걸리는지 모르겠고.
사십오 분 정도 걸린대, 사십오 분. 올라가는 데부터 내려오는 데까지.
어, 총, 총, 어, 내려온 데까지.
응, 사십오 분. 그럼 너, 너 네 명씩 삼촌하고 같이 타야겠다, 너.
같이 타.
이, 이 삼촌 유튜버야. 혼자 맨날 찍고 있잖아.
아, 무서워, 겁나.
나중에 그런 거 재밌을 것 같아.
됩니까?
오늘을, 오늘을 십오 분.
따봉! 따봉! 따봉!
야, 저기 경사 더 심해, 앞에는. 어, 나, 어, 아, 느낌 싫은데. 여기 칠백 미터 올라가야 돼요. 오, 경사. 으, 싫다.
아우, 아우.
저기 패러글라이딩 그것도 있나봐.
안 되는 건가, 이제?
좋네.
하나씩 나눠드리면 어깨 끈을 갖다 먼저 확인하시고요. 뒤로 돌리셔가지고 이쪽으로 왼쪽 다리 드시고요. 이쪽으로 오른쪽 다리 드시고.
아, 예, 예.
아유,
아.
아유, 나 벌써 오줌 마려운데?
경치가 죽이네.
어, 야, 야, <laughs> 무섭다. 진짜 무섭다. 내가 끝에서 할게. 상국이 내가 가. 아, 나 싫은데.
야,
예.
그게 아니라 떠서 그냥 가는 거니까 그냥 나.
어. 상국 긴장하고 긴장하지 마.
긴장하고 있어, 지금 나.
어우, 싫다. 어우, 싫다.
아,
어. 야, 아! 오, 싫다. 야, 나 무서워, 진짜. 야. 와, 무서워, 나 진짜. 어, 너무 싫어. 어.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절대 아래 쳐다보지 마, 아래 쳐다보지 마. 야, 다시 안 타, 이씨. 아, 너무 싫다. 으, 싫어. 으, 어, 어우, 싫어.
그대로 앉아 계십시오.
예. 아, 나, 야, 나 다시 안 타.
왜?
아, 나 손도, 손도 못 손도 못 뻔했어, 나.
아, 대박이야. 아, 너무너무 좋았어, 진짜.
야, 재밌네. 야, 애들 오는 거 여기 찍어줘라.
그래, 찍어줘야겠다.
아, 찍을 거야. 역시 내 스타일 아니야. 아, 높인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최고다, 진짜.
야, 승희 꽉 잡고 온다.
<laughs> 이 녀석들.
상어 탈만하디?
지금 상황 또 타고 싶은 게 생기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거 한 번 타고 아쉽다. 세 번 타야 되는데.
<laughs>
어, 정신이 혼미한데?
어, 굳이, 굳이 타고 싶진 않아, 앞으로 인생에서.
아니, 이게 속도보다 높이가 무섭다.
어.
없다 없냐?
끝났다, 이제.
아, 나 아무리 봐도 모노레일이 더 무서울 것 같아.
어.
너무 무서워. 내려올 때, 내리막 이렇게 내려오면.
내리막, 내리막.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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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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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크.
어. 배터리 또 나갔어, 잉? 전기 기능장이야, 기능장. 야, 야, 야.
안 들어가.
손 조심해, 임마, 고무. 기능장.
이러려고 자격증 딴다.
내가 이러려고 그 공부를 했나, 진짜.
이건 힘들게 탔더니 점프하고 있고.
원래 그런 거야.
반장해버려.
아, 썼다, 이거요?
아, 뚜껑 안 닫았구나.
야, 상한테, 상한테 시켜. 이거 상, 기능장이 하는 거, 이거.
야, 전, 전기 기능장이 하는 거야, 이런 것도.
기능장이 하는 거, 뚜껑 닫는 거. 빠이요, 이제, 빠이빠이.
가, 가, 가. 바이바이. 가, 출발해.
그래.
출발. 가, 가라, 가는 거다. 가.
어.
순창으로, 수기집으로.
내가 봤을 때는 사람이 차리고 그 무슨 알바 같은 거.
The light is fading fast from this old town, we gotta go. Our bags are packed, so what we waiting for? There's no point.